오늘은 텔로의 멀티 마사지 벨트를 소개해 볼게요. 군살과 뭉친 근육을 이제 집에서 관리해 보세요. 텔로 멀티 마사지 벨트 사용 설명서를 꼼꼼하게 읽어봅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더 오래, 더 강하게 사용합니다. 배터리 완충 시간 3, 4시간만으로 오랫동안 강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 충전하는 곳 DC 충전 포트고요. 전원 버튼과 온열 버튼이 있습니다. 구성품은 총 7가지 헤드가 있고요. 필요에 따라 효능에 따라 취향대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헤드를 선택 후 본체에 결합합니다. 사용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원 스위치를 1초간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총 6단계의 강도의 조정이 가능합니다. 온열 버튼을 누르면 온열 기능이 작동, 다시 누르면 온열 기능이 꺼지고요. 온열도 총 3단계로 각 단계의 온도는 40도, 50도, 60도입니다. 강력한 모터로 6단계까지 조절 가능하고 나의 몸에 맞춰서 사용합니다. 강한 압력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강도와 모드를 선택해 마사지해보세요. 요즘 가장 많이 쓰는 헤드는 소형볼 헤드예요. 어느 부위든 잘 맞고 너무 시원해요. 다음은 밴딩형 헤드예요. 이건 곡선형 부위에 자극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종아리에 사용하는데 진짜 너무 시원해요. 또는 허벅지나 팔뚝 안쪽 등 곡선 부위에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마사지 벨트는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 우선 본체에 스트랩 연결 헤드를 결합하고 마사지 벨트를 연결합니다. 플랫형 헤드는 목, 등, 종아리 등 넓은 부위에 사용해요. 이렇게 넓은 부위에 사용하는데 정말 시원합니다. 온몸에 섬세하고 강한 떨림으로 혈액순환과 운동 효과를 줍니다. 노폐물이 쌓인 울퉁불퉁 지방, 군살을 태워버리는 덜덜이에요. 집에서 간편하게 텔로 마사지 벨트를 사용해보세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집에서 편하게 군살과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마사지할 수 있어요. 하루 10분씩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